안녕하십니까. 머니헌트 오늘의 구십 초 종목 분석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꼴통주식님의 아남전자입니다. 꼴통주식님은 이십 년 이상의 실전 투자로 중소형 성장주 발굴의 달인이시며 현재 전체 수익률 삼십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계십니다.
우와, 엄청난 분이 들어오셨네.
자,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? 동사는 약 오십 년간 에이브이 분야에서 쌓아온 개발 설계 및 제조 노하우를 바탕으로 디지털 영상기기와 연계된 첨단 고부가가치 convergence 가전제품 등을 생산하고, 타 부문은 traditional 오디오로 주로 홈 오디오 에이브이 기기를 생산하여 판매하고 있으며, 주요 제품으로는 애드미 에이브이 리시버, 에이브이 리시버, 앰플리파이어 등이 있습니다.
오디오 관련 기업이라니 특이하네.
십구 년 이후 최대 매출과 영업이익을 경신해 나가고 있고, 따라서 지극히 저평가 영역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예상 피이알 칠로 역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예상한다면 이슈가 아닌 실적만으로도 충분히 전년도 실적 발표 시점에 주가 반등을 기대해 볼만합니다. 최근 일봉상 쌍바닥을 형성한 후 횡보를 그리고 있습니다. 지난 시월과 지난주 칠백만 주의 거래량을 보이며 윗꼬리를 달았다는 점이 좋아 보입니다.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주봉상 칠백이십 주 선에 올라선 이후 한 번도 깨지 않았다는 점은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보아도 충분하며, 칠백이십 주 선을 반등선으로 기준하여 반등 시 크게 들어올렸던 과거 이력도 좋아 보입니다.
진짜 꼴통주식님이 분석하신 십삼 일 이후로 계속 오르고 있어. 주식 잘하는 사람들은 미래를 보는 건가?
벌써 일 분 시간이 다 됐네요. 자세한 분석 내용과 추천 대응은 무료 투자정보 플랫폼 머니헌트 앱에서 확인하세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